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끔 어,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어, 군부대 중에서 이 국직부대가 뭔가요? 이런 <laughs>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국직부대. 사실 이제 뭐 군생활을 어, 일반 병으로 갔다 오신 친구들은 사실 국직부대에 근무해 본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부사관으로도 어, 사 년 육 개월 하고 마친 친구들, 또는 뭐 십 년 안팎으로 전방에서 근무하고 나온 친구들도 국직부대에서 근무해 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자, 국직부대라고 하는 건 뭐죠? 국방부 직할부대. 그러니까 우리가 육해 공군 참모총장님의 지휘를 받지 않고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바로 받는 부대를 국직부대다라고 어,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대략 한 이십칠 개 기관 정도 갖고, 그럼 어떤 부대를 국직부대라고 하느냐? 보면 앞에가 대개 보면 국방 또는 국군 이런 게 붙어 있는 부대입니다. 예를 들면 뭐 국군 기무사령부 있었잖아요. 지금 이제 안보지원사령부로 바뀌었지만 뭐 국군 통신사령부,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이 국직부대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뭐 서울에 있는 경리단길로 유명한 옆에는 국군 재경지원단, 앞에 이렇게 국군 또는 국방 이렇게 붙어 있는 곳들이 국직부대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어, 저는 국직부대에 여러 번 근무를 했잖아요. 국직부대는 지휘관이, 어, 각 군마다 대개 육군 지휘관이 많지만 때때로 이제 해군 지휘관 또는 공군 지휘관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육해공군이 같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애매한 게 뭘까요? 인사할 때 되게 애매합니다. 일단 국직부대니까 충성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맨 처음에 전입 온 사람은 내가 해군이거나 아니면 공군이 맨날 필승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국직부대를 왔잖아요. 근데 자기 해군 군복을 입고 있는데 상관을 만났잖아요. 그럼 자기도 모르게 해군 같으면 필승, 공군 같으면 필승 이렇게 인사를 해요. 그럼 이제 그쪽에 인사를 받는 시 웃으면서 자네 부임해 온 지가 얼마 안 됐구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오래된 사람은 당연히 다 충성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이제 그게 국직부대 이제 처음에 가면 되게 잘 적응이 안 되는 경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갑자기 복도에서 사람을 이제 뭐 장군들 많이 만나죠. 이렇게 만나면 습관적으로 자기 군의 경력으로 필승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 그쪽 지휘관분들도 어 당연히 이해를 하시죠. 음, 이렇게 하고 그냥 가시죠. 그게 이제 국직부대 근무하다 보면 이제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계룡대는 아, 육해공군 총장님이 다 계시는데 그럼 거기는 무슨 부대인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삼 군 본부라고 계룡대는 사실 부르죠. 그리고 거기선 그럼 경례를 어떻게 할까요?
육해 공군 어, 참모총장님들이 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해군과 공군은 필승 이렇게 인사를 하고 육군은 충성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국직부대가 뭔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국직부대는 국방부 직할부대다. 그리고 부대 명칭으로 앞에 국군 또는 국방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게 국직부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경례는 어떻게 하느냐? 대부분이 육군 쪽을 따라서 충성 이런 경례구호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국직부대가 뭔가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국직부대가 무엇인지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너와 나의 직업군인 채널에서는 부사관의 입대, 장기복무, 군생활, 그리고 군 은퇴 이후의 삶까지의 다양한 컨텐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